오늘 이 시편 이 42편의 말씀은 그 유명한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그 교회 밴드에 이 아이벡이라고 하는 산양이 이 뚝을 올라가서 물을 찾아 올라가는 영상, BBC에서 다큐멘터리로 만든 건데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 혹시 보셨습니까? 응답이 없으신데, 없으시면은 이제 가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북유럽 쪽인 것 같은데 아주 높은 고산 지역에 물이 없죠. 그러니까 이 산양, 아이벡이라고 하는 산양이 이 새끼 양이랑 같이 이 그 댐과 같은 이 뚝이죠. 뚝, 아주 경사진 뚝을 거의 이제 이렇게 깎아지는 듯한 거의 수직에 가까운 이 경사를 돌담에 약간 난 틈을 타고서는 몇십 미터를 이 뚝 꼭대기까지 이제 올라가는 겁니다. 왜 이렇게 올라가나 봤더니 그 뚝 틈 사이에 이제 물이 이렇게 스며들어서 나와가지고 그 물을 마시러 올라가는 겁니다. 물이 없으니까. 알고 보니까 그 높은 곳까지 올라간 양이 이 어미 양하고 새끼 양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산양들이 여러 마리들이 있는 거예요. 거기까지 물냄새를 맡고 올라간 겁니다. 참 신기하게도 이 사슴이나 또 이 양들은 이 물에 대한 예민한 후각들이 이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전에 이제 아프리카 케냐에서 선교를 담당하시는 선교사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선교센터에 이른 아침에 가뭄이 극심할 때 보면 가끔씩 이제 사슴들이 올 때가 있다는 거예요. 왜 오냐면 이 선교센터에 이 수도꼭지가 이렇게 나 있는데 거기 이제 지하수를 파서 올리는 건데 물이 이렇게 뚝뚝뚝 떨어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뚝뚝뚝 떨어질 때 꽉 안 잠그면 떨어지겠죠. 이렇게 뚝뚝뚝 떨어지면 그 냄새를 맡고 사슴이 있는 이 수풀 지역은 상당히 먼데 거기까지 오더라는 거죠. 그 물 뚝뚝 떨어지는 거를 그 아침에 먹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물의 예민한 감각, 아주 가뭄에 아주 더 발달이 되죠. 여러분, 오늘 이 시편 42편도 보면 이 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시인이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갈망, 어떻게 보면 외적으로 보면 영적인 기근의 시대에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이 주변에 보면 사람들이 자꾸 하는 말이 뭐냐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10절에 보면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너무너무 어렵죠. 사실 지금 이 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시인의 마음 상태는 낙심 그리고 불안입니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는 이 표현이 낙심되고 불안하다라는 표현이죠. 5절에 보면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그러죠. 낙심되고 불안해하고. 6절도 보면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여러분 여기 낙심이 된다라는 말은 이 히브리어로 쉬아흐, 그래서 흐물흐물 녹아내린다는 겁니다. 용해된다. 그러니까 내 마음이 흐물흐물 녹아내릴 정도로 절망이 되고 낙담이 되는 거죠. 11절에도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무너무 불안한 겁니다. 지금 이제 왜 이렇게 불안하고 힘들어하느냐. 지금 이 시편의 노래를 부르는 시인은 옛날에 예루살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영광의 시대를 살았지만 포로로 이제 끌려갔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여기 보면은 3절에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주변 사람들이죠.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게 이제 예루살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끼리만 있으면 이 얘기를 안 합니다. 지금 외부의 바벨론의 포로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가서, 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냐? 끌고 와서 너 포로잖아. 네가 믿는 하나님이 대단하면 너희들을 지켜줬어야지. 어찌 지키지도 않고 너를 포로로 끌고 왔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신정론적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너희들이 어째 요 모양 요 꼴로 지낼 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 얘기를 들으니 3절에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자, 내 눈물이 강물처럼 막 내 눈을 타고 올라와서 내 음식이 됐. 날마다 눈물을 삼키며 산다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서럽고. 4절에 보면 내가 전에 성일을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자, 이게 성일이라는 건 여호와의 거룩한 절기들의 날들을 말합니다.
그 절기를 지키려면 어떻게 됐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1년에 세 차례 유월절, 그리고 칠칠절, 수장절, 장막절, 초막절에 다 예루살렘으로 향해서 모든 남자들이 예배를 드리러, 절기를 지키러 사방에서 몰려왔죠. 그런 것처럼 내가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다니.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거룩한 절기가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들이 있습니다. 같이 부르면 무리들이 즐거워서 다 따라서 합창을 부르고 그렇게 올라가곤 했는데, 이제는 그게 이제 옛날에 아름다웠던 추억으로 돼 있다는 거죠. 여러분, 새벽에 이렇게 일어나서 주 앞에 예배 자리로 나올 수 있는 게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옛날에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었던 때가 있었었지. 근데 어느 순간이 되면 더 이상 내 자유의 의지로 내 여건대로 나와서 예배드리지 못할 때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옛날에 그렇게 기쁘게 예배를 드렸던 게, 이게 옛 추억이고 과거에 그냥 전설로만 남아있고, 그때는 이게 그렇게 감격스러웠고 그렇게 감사한 줄 미처 몰랐다는 거죠. 잃어버리고 쫓겨나 버리고 빼앗겨 보니까 이제 아는 거죠. 그 일을 생각하며 4절에 보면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아주 미어지는 가슴 가운데 너무너무 이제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그 비유를 하나님이요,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은 하나님을 예전처럼 찾을 수도 없고 하나님을 예전처럼 만날 수도 없고, 예전에는 손만 뻗으면 가까이 계신 것 같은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 같은, 이걸 이제 영혼의 어두운 밤이다 그러죠. 하나님을 그렇게 예전에는 찾고 찬양하면 성령으로 충만하고 기쁨으로 함께 하시고 했는데, 이제는 어느 순간부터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아도 더 이상 가까이 계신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들 때, 이게 내가 시냇물을 찾는 사슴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슴은 시냇물을 그렇게 찾다가 만약에 나중에 없으면 목에 타는 갈증으로 이제 쓰러져 죽어가는데, 죽어갈 때 헛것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게 쓰러지면서도 막 앞발을 갖고 땅을 파다가 죽는다고 그러죠. 물 찾으려고. 네, 물 찾으려고. 그렇게 죽어가는 게, 그러니까 사슴이 이 갈증에 대한 걸 이제 해소하고자 하는 시냇물을 찾는 이 갈망이라는 건 거의 목숨을 건 큰 생사의 기로에 놓인 갈망입니다. 이거 못 찾으면 죽거든요.
그런 것처럼 지금 이 시인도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주시지 않으면 내 영혼이 허물어지고 낙심하고 녹아지고 하나님 죽을 것 같습니다. 이 갈망을 갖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겁니다. 2절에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죽어있는 하나님 말고 지금 여기에 나를 위하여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찾으면 주여 오셔서 나의 이 허물어지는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내 기도에 응답하시고 나를 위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간절한 마음의 소망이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내 영혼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자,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이건 뭐냐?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지금 성전을 뺏기고 포로로 왔는데 다시 돌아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자 하는 갈망이 있다는 겁니다. 간절히. 근데 지금 이 여건과 환경을 보면 너무나 강력한 강대국의 포로가 돼서 끌려오고 여기서 몇십 년, 몇백 년 얼마나 여기서 더 이상 포로로 있을지 모르는 아주 낙심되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 간절히 기도. 주님 안 계신 곳에 사는 것이 고통입니다. 주님의 역사가 없는 곳에 이방인들의 조롱 가운데 사는 것이 괴로움입니다. 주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그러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5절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그러면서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자, 이 어렵고 낙담되는 상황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에게만 소망이 있다는 걸 압니다. 내가 찾고자 해도 발견되어 주셔야 찾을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응답을 간절히 구해도 응답하셔야 응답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망은 오직 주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주께 드리는 기도가 무엇입니까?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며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러죠. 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나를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찬송. 그러니까 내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 아니라는 겁니다. 아무리 조롱하고 아무리 안 계신 것 같고 아무리 가능성이 없는 것 같아도 내 하나님 살아계시고 나를 위해 응답하시고 나를 이 수렁에서 건지실 분, 살아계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가는 겁니다. 6절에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그러죠. 내 영혼이 속에서 지금 이 시편의 기도자는 계속해서 지금 자신 안에 엄습하는 낙심하고 지금 싸우고 있는 겁니다. 충돌하는 거예요. 낙심이 와서 막 절망될 때 자꾸 막 자기를 부딪히고 흐물어져 내리게 하는 거죠. 그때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찾으며 계속 여기 보면 요단 땅은 요단강 동편을 말합니다. 이방인들이 있던 곳. 헤르몬은 이 요단강의 발원지가 되는 이 꼭대기죠. 헤르몬. 미살산은 그 근처에 있는, 그러니까 다 이 생수의 근원이 되는 근원지 부근입니다. 이게 요단강으로 내려오는 그곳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7절에 주의 폭포 소리에, 여러분 이 헤르몬산 가까이 가면 이 계곡 주변에 큰 폭포들이 있습니다. 그 가이사랴 빌립보 같은 경우도 이 헬몬산 바로 이제 옆에 있었는데 아랫자락에 있는데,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도 물이 많은데 거기서 조금만 건너편으로 넘어가서 가면 이 바니아스 폭포라고 하는 어마어마하게 웅장한 폭포가 있습니다. 막 물이 쏟아지는데 엄청난 천지연 폭포는 저리 가랍니다. 얼마나 막 물이 콸콸콸 쏟아지는지 소리가 웅장합니다. 많은 물소리가 어떤 소리인가가 이해가 가죠. 자, 이런 아주 강력한 폭포 소리. 7절에 보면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자, 이 폭포 소리를 보며 물이 갖고 있는 혼돈과 공허의 세력을 인지합니다. 이것들이 서로 부르고 주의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이 어려움과 이 낭만과 이 죽음의 물이죠. 혼돈과 공허의 물이 나를 휩쓸지만 나는 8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그렇죠. 어쨌든 간에 나는 밤낮으로 주를 찾고 기도하고 그의 인자를 구하는 것을, 인자하심을 구하는 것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9절에 내 하나님이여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자, 지금 느낌에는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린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계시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잊으셨나, 이 정도로.
간절한 마음이죠. 힘들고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원수들은 쫓아와가지고 조롱하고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그러고 막 이러니까 너무 어려워. 이 말을 듣는 게 아주 그냥 뼈마디가 상할 정도로. 10절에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말하기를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뼈를 칼로 찌른다. 그러니까 후벼 파는 것 같은 거죠. 너무너무 어려울 때. 11절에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여러분, 여기에는 참 상황이 어렵고 힘들지만 지금 여기에 은혜 베푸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이 있다라는 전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는데 어찌하여 낙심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지금 기도할 수 있는데 왜 불안해하느냐라는 거죠. 지금 찬송할 수 있는데 왜 낙담하며 마음이 흐물어져 내리도록 내버려두냐는 것이죠. 지금 기도해야 되고, 지금 무릎 꿇어야 되고, 지금 찬송해야 되고, 지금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무리 어려워도, 아무리 낙담돼도 나타나 도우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은 멈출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지금 아무리 어려워도 주님이 은혜 주셔야 이 문제가 풀리고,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야 내 안에 소망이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다른 거 의지해도 소용없으니 결론은 뭐냐? 내 하나님께로 나아가겠다. 그래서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라. 지금 낙담하는 가운데도 주를 바라며 찬양하는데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하나님 반드시 나타나시고 반드시 도우시고 반드시 응답하시리로다. 이 확신을 갖고 절망 가운데 낙담과 불안과 조롱 이 막 맞서면서 치열하게 기도하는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렇게 간절히 필사적으로 기도를 드리는 가운데는 가슴에 이 목마른 사슴에 대한 모습, 이게 이제 각인이 되어 있는 거죠. 이게 바로 나의 모습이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것처럼 나도 그 중심을 갖고 하나님을 갈급하게 찾으리라. 여러분, 이런 갈망이 우리 대전도안교회 성도들에게 풍성하게 넘치게 있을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 갈망을 갖고 나가는 게 사실은 절망을 갖고 이기며 싸워 나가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까 말씀드린 이 다큐멘터리 보는데 이 염소가 혼자 둘만 올라가서 외롭게 먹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여기저기 염소들이 다 올라가서 그 조금씩 이 벽 틈으로 나오는 물들을 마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갈망 있는 염소들이 많은 거죠. 이 소들이 많은, 이 양들이 많은 거죠. 그럼 이런 갈망이 많은 성도들, 갈망 있는 성도들이 많아질 때 이 교회는 세상을 움직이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영적인 갈망으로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나아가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하여 포기함 없이 그 험산 준령을 올라가는 것처럼 저희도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기꺼이 주를 찾으며 사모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의 걸음이 끝까지 계속되기를 원합니다. 끊임없이 우리 삶에 몰려오는 불신앙의 조롱과 낙담들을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사오니 이 아침 주를 간절히 부르며 찾을 때에 오셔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 주 앞에 드리는 간절한 기도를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